같이 외쳐볼까요? 데이식스의 멤버의 심장을
저격하라!
자,
자, 어떤 코너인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떤 말을 하던, 어떤 방법을 쓰던, 어떤 방식으로 하던 상대방의 심장을 더 뛰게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
네. 오,
설레는 말, 네. 놀래키는 말 다 돼요.
하고 계세요.
네. 그럼 원필 씨랑 성진 씨랑 이제 대결하시는 건가요?
네네.
네.
죄송한데 원필 씨 이제 그 껴주셔야죠.
아, 네, 맞아요. 아, 껴야 되죠?
네.
손톱 부분이
손톱 부분에 정확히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하면 아주 잘 돼요.
그쵸.
자, 체크해드릴게요. 백육? 왜? 갑자기?
왜? 아, 성진이 형 봐서 설렌 벌써?
갑자기 벌써?
네, 설렌가 봐요.
벌써
아, 저요? 아, 이상하네요. 아니, 제가 왜 백, 백, 네, 그냥.
아, 괜찮아요.
어? 왜 이래?
괜찮은데요?
그만해! 너 하지 마! 하지 마, 진짜.
이거 뭐 오류 난 거 아니죠, 지금?
아니에요.
아, 정말이에요?
왜 그런 줄 아세요?
백삼십? 이제 떨어지고 있네요.
이제, 이제 떨어지고 있네.
네, 이제 좀.
그렇다면 첫 공격을 가보도록 할게요.
네. 알겠어요.
오케이.
자, 원필 씨 먼저.
일단은.
네.
자, 가보겠습니다.
성진아.
응?
부산 남자가 무뚝뚝하다는 편견을 좀 버려야겠지?
응. 응. 그래서 많이 버렸어.
한번 보여줄래?
뭘?
내가 말하는 거 말이야.
부산 남자가 무뚝뚝하다는 편견을
근데 원필 씨가 올라가는데? <laughs> 원필 씨가 또 올라가는데?
아니에요. 아니, 저는 차분합니다.
본인이 부끄러우신가 봐요.
응, 응, 응.
알겠어요.
자, 그럼 원필 씨의 공격은 한 이 정도 했고
네.
한번 했어요. 네,
성진 씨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
원필아.
응.
아, 대답을 해, 대답을 해주셔야죠. 원필아.
어, 어, 어,
어, 이거 약간 방에서 보던 광경 아닌가요?
네 거야. 네 거야.
아니,
이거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?
아니 이게, 이게
이거 이제 올라갈 거야.
공포스러웠어요. 네, 그냥
아, 이거는 노력을 봐서라도.
이거, 이제 올라가고 있거든.
이거 박성진이
왜 올라가세요?
이거 진짜
이상하게 저만 올라가면 돼요. 차라리 왜 그쪽에 왜 올라가시냐고요.
과학이거든? 아,
둘이 같이 올라가.
잠깐 심판분들.
아, 오케이.
심판하시는 분들 잠, 잠깐만 와주세요.
네, 제가 저 한번 가볼게요.
네. 네네.
저, 저, 예, 다시 아, 아니요?
아, 또, 또, 또 해요?
저 하나 하나 있어요, 저. 근데 이건 살짝 그 상상의 타임이에요.
음. 네, 네, 알겠어요.
머릿속으로 잘 그려보세요. 제가 형 방 이제 혼자 쓰고 있는데 형이 이제 스케줄 다 마치고 이제 방에서 혼자 이러고 누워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뭐 하고 있어요.
음. 마라. 하지 말라고 했다.
뭐 할 거 뭐 하고 있어요.
하지 마라.
뭐, 뭐 게임을 하고 뭐 몰라 뭐 하여튼 뭐 하고 있어. 이렇게 하고 있어. 근데 갑자기 내가 들어와요, 문을.
네.
들어올 때부터 아주 그냥 얄미워요.
네.
들어오고 얄밉게 들어와. 이렇게 막 아, 형 뭐 해? 하면서 와가지고 내가 여기에 뭘 들고 있는 줄 아세요?
몰라요. 설마.
그 과자. 부스러기 엄청 많은 과자 있죠? 그거 엄청난 걸 이렇게 갖고 하는데 형 이거, 형 이거 먹을래?
네, 들고 왔어요.
하는데 제가 이렇게 뜯어요. 뜯는데 뜯는 순간 일단 과자 부스러기 다 일단 몇 번 떨어지고 그래서 하고 있는데 형 앞에서 제가 먹어요.
네.
이렇게. 응, 이렇게 먹는데 무는 순간 다 떨어져요. 근데 심지어 몇 가닥은 아 몇 가지는 막 이불에 살짝 묻어가지고 문, 묻는 것도 있고 땅바닥에도 떨어져 있어요.
아, 이불에.
그리고 제가 모르고 이렇게 하다가 하다가 제가 네?
그만해.
저 백십.
이 자식아. 이거 상상이라서 그렇지 실제였으면 저 정말 실제였잖아요.
진짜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실제였잖아요.
네? 실제였다고요?
아, 이렇게 될 줄이야.
저도 모르는데.
아니요, 저는 이렇게까지 아니에요.